안녕하세요, 하나이글스입니다. 어, 토너먼트 사성 맹공격 보라색 제외 전투 이 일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방덱은 현재 A등급이고요. 어, 첫날은 삼 승 사 패 해가지고 C등급 받았다가, 어, 이틀차는 네 번을 내리 다 이겨가지고 지금 육 승 사 패로 육십 퍼센트 해가지고 지금 A등급입니다. 어, 좀 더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최소한 끝날 마지막 날까지는 C등급, C등급, B등급은 유지는 할 것 같아요. 어, 첫 판은 빨간색 세 개, 노란색 두 개 가봐야 되겠네요. 여기 녹색이 세 개나 있네요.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빨간색이 이렇게 나오고, 오씨, 여기 한 줄만 없애면 뭔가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씨, 만원만 안 깎이면 되는데. 공각 걸린 거 다시 공증하고요. 음, 콜렌 수미 가자. 아씨, 두 개나 빗나갔네. 빨간색 터트리면 멜론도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잡아보겠습니다. 마나 깎고 스킬이 이렇게 딱딱 떨어져가지고 이기게 되네요, 이번 판은. 첫 판 이겼습니다. 파란색 세 개에 노란색 두 개 가보겠습니다. 이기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여기를 없애야 되는데 이렇게 없애서, 오, 오씨, 한 번 돌렸는데 벌써 윌버 스킬이 나가. 아, 이렇게 일곱 개 해서 스킬 한번 쓰고요. 공증하고 해제하고 트리톤으로 오공을 먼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오공 때리고 오공부터 잡고, 야, 아씨, 노란색 나도 마나 한번 깎습니다. 마나 한번 깎고 전체 공격 한번 쏘고, 아, 파란색이 없네 이제. 팔콘 죽어라. 오씨, 이 피. 와, 팔콘 피 이 남았네. 팔콘 죽어. 아, 왔어. 세 번 빗나가고 밀버 잡았습니다. 어, 노란색 마나 한번 깎고 후타오. 아, 없네. 일단 리시우 한 방은 맞아야 될 것 같네요. 아씨, 마나 찾는데. 어, 빗나갔다. 키릴 죽으려나? 아, 잡았다. 아, 두 번째 판 좀 오래 걸렸는데 이겼습니다. 세 번째 판 빨간색 세 개, 노란색 두 개 한번 가볼게요. 아, 이런.
어, 일단 요거를 옆으로 옮겨서 옮기면 얘가 보라색 여기로 가고 노란색 여기 갔는데, 노란색이 하나만 더 여기 나와가지고 떠져, 떠져준다고 하면 이렇게 크리스탈 만들어, 만들어서 전세를 좀 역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거 없애고 안 나오더라도 빨간색 이거 올리면 이, 이 라인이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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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되는 거고, 옆으로 한번 끼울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노려볼게요. 요렇게 해서 노란색 크리스탈 하나 만들었습니다. 다섯 개 없앴죠. 아, 근데 빨간색이 없네. 이렇게 하면 여덟 개 한번 쓸 수 있고요. 아, 이거, 이거 뭔가 좀 아쉽네. 앞으로 옮기면 빨간색 세 개 없애갖고 빨간색 스킬 한번 씁니다. 오, 노란색 크리스탈까지. 아, 오싸 빗나가고. 좋아, 좋아. 아씨, 회피했어. 싸 빗나감 없이 다 맞았고요. 아, 그래서 노란색을 터트려서 카시렉을 잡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하나밖에 안 맞게 되네. 터트려서 스킬 한번 써볼게요. 노란색 애들도. 아, 스킬을 다 돌았네. 씨, 피가 또 만피가 됐어. 일단 마나 한번 깎아야 되는데. 자. 아, 아씨, 카시렉 또 못 잡았어. 씨. 아직 두 턴이나 남았네. 자, 죽어라 카시렉. 아우 씨.
아, 빗나갔어. 씨. 회심이 한 방이었는데. 자, 사망한 적 하나당 공격 피해량이 칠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네 마리 죽어 있으니까 데미지 얼마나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칠백삼십일. 아씨, 빗나가. 맞으면 끝나는 건데. 끝. 오래 걸렸지만 세 번째 판도 이겼습니다. 최대한 오른쪽에 타일 보내서 잡아야 되겠네요. 마나 깎는 애도 둘이고. 삑 하면 마나 다 채워놓고 스킬 못 쓰고 질 수도 있겠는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씨, 보라색 못 갖고 오는데 보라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일로 땡기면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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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아, 안되네. 아우, 뭘 해야 되지 여기서. 일단 이렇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Nice! Nice, nice. 이렇게 해가지고 녹색으로 스킬 한번 쓰고요. 어이씨. 이쪽에 반각 속각 걸고. 아씨, 녹색 하나만 더 나오면 딱 좋은데. 어, 나왔다.
녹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거든요. 이거 터트리면 녹색 애들 스킬도 한 번씩 들어오니까 어, 요번 판도 이긴 것 같습니다. 깎일 만화도 없고요. 이제 잡아버렸네. 자, 죽어. 포도밭. 보라색 포도밭에서 청포도밭으로 바꿨습니다. 마지막 판 빨간색 세 개, 노란색 두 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또 포도밭이네. 씨. 여기는 일단 요거 세 개 없애고, 아씨, 안되네. 앞으로 빼면 두 개 들어가고, 얘를 옆으로 옮기면 보라색을 크리스탈을 만들어서 뭔가 바꿀 수는 있거든요. 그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크리스탈 한번 가자. 이, 이 콤보 스키드스컬한테는 일단 한번 마주 주고요. 이거 없애면 여섯 개, 여섯 개. 아씨, 하나가 안 되네. 야! 잡아야 돼! 아씨! 일단 얘, 얘 잡고 힐부터 하자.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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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씨, 이거 간당간당한데요, 이거. 노란색을 얘를 위로 당기면 두 개, 두 개. 아, 없앨 수가 없네. 음, 얘를 밑으로 보내가지고 한 턴 벌어보겠습니다. 어, 됐다, 씨. 마나 깎고 빵! 아싸, 잡았고. 그런 다음에 얘를 밀고 녹색 하고 이렇게 하면, 아, 일단 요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야, 죽으면 안 돼. 얘 때려, 얘 때려. 아, 나 힐해야 되는데. 힐해야 된다고. 야, 이겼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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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씨, 또 쟤 이러네. 아, 부활. 크, 둘째 날 그래도 다섯 판 다 이겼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좋습니다. 방어덱도 A등급이고.